Good morning. 우당탕탕 주말을 보내고 드디어 월요일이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우중충하네요. 제가 요즘에 조금 더 신경 써서 건강하고 깨끗한 재료들로 식사를 하려고 하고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건강을 좀 더 챙기려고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아무리 건강하고 깨끗한 재료들로 건강식을 챙겨 먹더라도 몸 안에 독소가 제로여야 충분히 흡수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클렌즈를 하면서 건강을 조금 챙겨보려고 합니다. 짠! 바로 이 제품이 사십팔 시간 동안 몸 안에 있는 독소를 배출해주는 제품이에요. 딱 사십팔 시간 동안만 진행이 되니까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체중 감량이나 다이어트 목적이 아닌 몸 안에 쌓인 독소를 좀 배출해내고 깨끗한 것들을 채워 넣기 위함의 클렌즈이기 때문에 저처럼 꼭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시더라도 자극적인 음식이나 헤비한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아랫배가 뭔가 묵직하다 하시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디톡스나 클렌즈를 하게 되면은 음식 섭취량이 드라마틱하게 줄기 때문에 화장실 가는 것도 문제 있을 때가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가 없었어서 저도 저번에 굉장히 쉽게 클렌즈를 진행을 했었어서 그래서 이미 친숙한 제품인데, 제가 입맛이 좀 초딩 입맛이어서 맛이 없으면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도주스 맛이어서 저도 불편함 없이 진행을 했었어가지고 저같이 초딩 입맛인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자신 있게. 요게 딱 이틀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틀 동안 하루에 네 번씩 마셔주시면 되는 거예요. 액체로 이틀을 버티기가 힘들다 하면은 식단을 하면서 병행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이 주스와 함께 제 몸 안에 쌓인 독소를 한번 제대로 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 아실 텐데 여기가 제 보물창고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한 한두 달에 한 번씩은 무조건 단식하고 클렌즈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쟁여놓고 마음 먹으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요이땅 할 수 있게 제 쟁여템입니다. 쟁여템.
백이십오 밀리리터라고 적혀있는데 종이컵 한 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렌즈랑 물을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주면 됩니다. 하루에 네 번 이틀간 마셔주면 돼요.
클렌즈 시작을 땡땡땡. 여름이고 덥고 하니까 저는 그냥 찬물을 섞어 먹어요. 그럼 조금 더 주스 같고 맛있기 때문에 찬물을 섞어 먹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백이십오, 백이십오, 일 대일 비율로 섞어 먹으면 배가 어느 정도 차요. 그래서 이 클렌즈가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뭔가 배부름이 느껴지니까. 그럼 자, 얼른 준비하고 스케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오늘 붓기 진짜 없지 않아요? 디톡스 힘인가?
약간 웃으시는데 이 입술이 턱 끝에 닿을 것 같은 그런 뭔 느낌인지 아세요?
네. <laughs>
이게 여기가 없는 없으신 줄 알았어요, 진짜.
입술이 턱 끝에 닿아.
약간 웃으신데 여기가 약간 부으면 여기랑 여기 간격이 넓어지잖아요.
나 태어나서 처음. 아, 근데 오늘 진짜 붓기가 하나도 없어. 너무 신기해.
레몬 이런 거 물에 타서 먹잖아요. 아, 근데 그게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 제 입에.
아, 이거 맛있어요. 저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맛없으면 안 먹거든요.
네. 음,
근데 이거 되게 달달하니 주스 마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음, 그래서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가네요. 내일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비가 주적주적 오지만
런닝머신 삼십 분, 천국의 계단 십오 분 사십오 분 완료.
하는 거예요? 이거 디톡스 워터인데 물이랑 반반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먹는 건데 사십팔 시간 동안 이것만 마시는 거예요.
살이 빠져 그러면?
살이 빠지는 목적도 있는데 솔직히 클렌징, 약간 디톡스여가지고 뭔가 안에 독소나 이런 걸 다 빼내주는 건데 맛있어.
음.
어, 근데 생각보다 저것만 마시고 치고는 잘 버티고 있는데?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요? 저거 하면서?
건강하게 깨끗하게 먹으면서 디톡스를 해도 되긴 하는데 생각보다
음, 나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그렇게 단식. 건강검진할 때 빼고.
어.
음.
<laughs> 그러면 단식을 못하면 난 이런 디톡스 제품 추천해, 추천합니다.
어, 우리는 뺄 게 없잖아. 왜?
저는 그래서 이번에는 다이어트 목적보다는 클렌징, 비워내기, 나쁜 생각들과 나쁜 생각들과 나쁜 마음들과 이 옳지 않은 나의, 나의 뭐라 시선과 어, 그런 거예요.
건강. <laughs> 나쁜 생각. 아, 이게 정신적인 것도 치유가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건강하고 깨끗한 것들로 채워넣기 위해 일단 더티한 것들 다 내보내기. 이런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내일까지 해보고 찐 추천 해볼게요.
음.
음, 진짜 간만에 사람 됐다잉. 사람 됐다요. 스케줄 가보겠습니다.
이틀 만에 클렌즈가 끝났는데요. 확실히 클렌즈를 하고 나면 눈바디로만 봐도 라인이 달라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아, 독소랑 노폐물들이 아주 잘 배출되었구나. 사실 저는 클렌즈를 할 때 또 덤으로 보는 보너스 같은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피부예요. 클렌즈를 하고 나면은 독소랑 노폐물들이 쫙 한번 clearing 되면서 피부도 뭔가 맑아지고 더 좋아지는 느낌이 나서 저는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렌즈도 아주 성공입니다.
제가 주기적으로 단식이나 디톡스를 꼭 챙겨서 하는 이유는 단식을 하게 되면 몸에서 지방 저장 호르몬 인슐린을 적게 쓰게 되고 그래야 비로소 저장되었던 지방들을 꺼내서 쓰게 돼요. 그러면 장기들도 회복되고 몸이 깨끗하게 비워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붓기가 정말 많이 빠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단식이나 디톡스를 하신 후에는 꼭 이렇게 깨끗하게 챙겨주세요. 너무 아깝잖아요. 배고프게 견뎠는데. 그래서 저는 디톡스를 한 후에 한 최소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깨끗하게 건강한 음식들로 다시 채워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그릭 샐러드인데 토마토를 방울토마토 쓰셔도 되고 그냥 토마토 쓰셔도 되고, 그리고 파프리카 집에 있길래, 그리고 페타치즈, 그리고 오이를 깍둑 썰기를 해서 넣어줍니다. 양파는 적색 양파 쓰는 게 더 맛있기는 한데 일반 양파를 찬물에 담궈놔서 맵기를 살짝 빼주었어요. 그래서 양파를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올리브 오일과 소금, 후추로 간만 살짝 해줄 거예요.
그다음에 이렇게 비벼주기만 하면 아주 아주 간단한 그릭 샐러드 끝! 정말 한 오 분 만에 만들고 너무 심플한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요렇게만 먹기도 하지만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떻게 먹냐면요. 쿠팡에서 냉동으로 파는 pita bread가 있거든요. 그 pita bread를 구워서 샐러드를 요 안에다가 넣어서 먹어요. 그러면 정말 지중해 식당에 온 것 마냥 엄청나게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끼 식사, 그릭 샐러드, pita bread. 어떻게 먹냐면요. 중간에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 샐러드를 넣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이 페타치즈 고소한 맛이랑 오이의 시원시원한 식감이 진짜 이거 한 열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파프리카는 그냥 집에 있어서 넣어봤는데 파프리카 되게 괜찮다.
음. 음.
제가 좋아하는 동네 카페에 다행히 바깥자리가 있었어요. 레모네이드를 시켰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런 날씨엔 레모네이드지. 사십칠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왜 다이어트와 운동과 식단, 그리고 전 단식도 하고 디톡스도 하니까 왜 하냐? 제 멘탈 건강과 체력, 그리고 삶의 질을 위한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출산을 하고 뭔가 산후 우울증이 아예 없었거든요. 너무 빠르게 일에 복귀를 하기도 했었고 뭔가 그런 거를 느낄 새도 없이 막 육아하고 일하고 뭔가를 다 병행을 하느라 너무 빠르게 순식간에 일 년이 지나갔어요. 눈 뜨고 보니까 엘라 돌인 거예요. 와, 진짜 시간 빠르다 했는데 그러니까 뒤늦게 저는 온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일부러 더 많이 걸으려고 하고 건강하게 깨끗하게 챙겨 먹으려고 하고 디톡스랑 단식도 꼭 한 번씩 챙겨서 하려고 하고 운동도 제 멘탈을 위함인 것 같아요. 근데 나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카메라 켜놓고 수다 떠는 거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되게 힐링되는데요? 생각보다? 자주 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막 라이브 같은 거 해볼까? 유튜브 라이브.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그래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어폰 꽂고 집 가기 전 마지막 ten minutes, 십 분 멍을 때리고 가서 육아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옆에 제 단골 페리카나 이모가 또 옥수수를 주고 가셔서 <laughs> 옥수수 먹고 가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올리브오일이랑 소금, 후추 간하고 위에 파슬리 약간 뿌려서 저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릴 거예요. 엘라 제하고 늦은 육퇴 후 야무지게 챙겨 먹고 자보겠습니다. 다들 good night.
드디어 하루가 끝났습니다. 아, 뭔가 제가 체중 유지를 위해 그리고 또 제 멘탈 관리, 체력 관리를 위해 쓰는 치트키인 단식 그리고 디톡스를 sharing 해봤는데 확실히 뭔가 하고 나면 개운하고 몸도 가볍고 붓기는 물론이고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가끔씩 한번 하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얼른 화장을 지우고 샤워를 하고 엘라 옆에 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